마태복음 2장 1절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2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신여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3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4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는요 물으니 5절 가로되 유대 베들레 헤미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마태복음 2장 6절 또 유대 땅 베들레 헤만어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7절 이에 헤롯시 가민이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8절 베들레헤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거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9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섰는지라 마태복음 2장 10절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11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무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12절 그들은 꿈에 헤롯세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13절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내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마태복음 2장 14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15절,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16절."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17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마태복음 2장 18절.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나엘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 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애굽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19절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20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2장 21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22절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23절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